여러분 안녕하세요. 술월의 을목 궁통보감 술월 을목 설명해 보겠습니다. 술월 9월 을목 근고 엽락 필뢰 계수자양 여견 갑신시 명위 등라계갑 가추 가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9월의 을목은 뿌리가 마르고 라고 해도 되고요. 뿌리가 시들고 라고 해석해도 됩니다. 뿌리가 시들고 잎이 떨어지니 필, 반드시 뢰, 의지해야 한다. 계수가 자양, 적셔서 길러주는 것에 계수가 영양을 공급해주는 것에 의지해야 한다. 여, 만약입니다. 만약 견, 만나면 갑신시를 만나면 이름하여 위 된다. 등라계갑이 된다. 우리가 이제 등라계갑이라는 것은 갑목을 을목이 덩쿨처럼 이렇게 감고 올라가는 의미로 담쟁이 덩쿨 같은 것이 갑목을 감고 올라가는 것이 된다. 그래서 등라계갑이라는 것은 을목이 사주에 갑목이 있으면 갑목에게 의지하는, 갑목을 타고 오르는, 갑목의 보호를 받고 의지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걸로 등라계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름하여 등라계갑이 되니 가추, 가을도 가능하고 가동, 겨울도 가능하다. 약견, 계수, 우, 우, 만날 우자입니다. 우, 신금, 발수, 지원, 정주, 과갑. 만약 견, 만나면 계수를 만나고 우, 또 거듭하여 여기서 만날 우자입니다. 신금을 만나면, 근데 신금이 뭐 하는 거냐면요. 발수, 지원, 그러니까 수원입니다. 수를 바라는, 수를 생하는 원천을 만나면 틀림없이 사주의 주인은 과거 급제한다. 혹 유계 무신 상인. 그런데 만약 계수는 있고 신금이 없으면 신금 수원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상인은 평범한 사람이다.
네, 안 됐죠. 또 유신무계, 신금이 있고 계수가 없으면 빈천, 빈천하다. 그러니까 둘 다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계수가 있고 신금이 없으면 평범하고, 신금이 있고 계수가 없으면 가난하고 뭐 지위가 없는 거죠. 혹 사주 임다 수 난 생을 역시 심상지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만약 사주가 임수가 많으면 수가, 이 임수가 난 어렵다. 을목을 생하기 어렵다. 그래서 이제 임수가 많으면 을목이 불효하고 임수로 을목을 생하기 어려우니 역시 또한이다. 심상지배 하면 평범한 무리이다. 평범한 사람이다. 혹 지다 무토 우 투 천간 작 종재간 무 비겁 방묘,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혹 지지에 무토가 많고, 지금 술월이잖아요. 술월인데 또 무토가 많고, 우 또 투 천간에도 무토가 투간하면, 그러면 이제 엄청나게 토가 많은 거죠. 그러면 작이 된답니다. 종재가 된다고 본다. 근데 이 종재가 되려면 무비겁, 비겁이 없어야 비로소 묘하다. 그러니까 갑목이나 이렇게 을목이 천간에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종재가 된다고 보는 거가, 종재격이 되는 거는 우리 선생님 말씀으로는 이 시대에는 종재가 되기가 굉장히 까다롭다고 했어요. 그래서 종을 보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종재가 되는 것이 이렇게 무토 천간에 투간하고 지지에 무토 많고 이것으로 종재가 된다고 보지만 종재격의 조건은 굉장히 까다롭고 종재가 된다는 것은 엄청나게 재산이 많아서 재벌 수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종재가 된다고 보는데 비겁이 없어야 비로소 묘하다. 일봉비겁, 하나라도 비겁을 만나면 종재가 아니겠죠. 다시요. 일봉비겁, 하나라도 비겁을 만나면, 다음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부옥빈인이다. 부옥빈이니까 종재가 아니라 재다신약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부유한 집안의 가난한 사람이다. 이 사람이 그 집은 부자이어도 자기 재산은 하나도 없고 가진 돈도 없고 그렇다는 거죠. 용계자 금처 수자 단 자녀 갓난 계토 극재고야. 계수를 쓰는 사주는 금이 처이고 수가 자식인데 다만 자녀는 갓난, 갓난하면요 이제 힘들게 산다, 어렵고 고생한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 이유는 자녀가 갓난한 이유는 계토, 계절의 토라는 것이 이제 술토잖아요. 그래서 계토, 술토가 상극을 하고 재를 하는 고 이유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제 계수를 써서 계수가 용이 되는 사람이 자기 자식은 굉장히 힘들고 고생하면서 살아가는 힘겨운 인생을 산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이제 추절에 을목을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술월의 을목들이 되게 많이 고생을 하고 힘겨운 삶을 산다라고 생각합니다. 을목이 유약하고, 그리고 금왕절에 술토라는 딱딱하고 큰 토를 만났으니까 소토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저도 을목 술월에 좋은 사주를 못 찾아서 궁통보감 그 평주에 있는 사주를 지금 이제 써갖고 왔습니다. 사주를 네, 을목이 술월에 좋은 사주가 없어서요. 네, 제가 가진 게 좋은 사주가 찾기가 어려웠어요. 네. 그러면 이제 좋은 사주가, 을목이 술월에 지금 계수가 용이고, 그리고 신금이 계수를 생하는 수원이 되어야 두 개가 다 있어야 과갑이라고 했잖아요. 예. 이제 여기를 보시면 을목이 술월에 태어났는데 목이 갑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지처가 있죠. 그리고 기토와 진토, 술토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토에서 갑목에 의지해서 갑목이 소토를 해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이 사주는 계수, 신금이 없고 계수도 없는데 그래도 운에서 신계를 만났습니다. 이 사주는 사주 자체에는 용이 없어서 이제 고생하고, 토가 많으니 자신이 소토하기 힘들어서 갑목에 의지해야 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 이분은 이제 뭐 하는 분이냐면 축구 선수였어요. 축구 선수이고, 근데 축구 선수의 그 실력을 발휘하는 것이 길지가 않았습니다. 길지가 않았고, 지금은 그럼 무슨 일을 하고 있냐면요, 축구 심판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심판을 하기 때문에 이게 나라에 등록된 심판이고요. 심판이 없을 때는 이제 축구 교실 가서 어린이들을 가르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주는 위의 사주보다 더욱더 토가 왕하지요. 여기는 이렇게 이제 진토가 술토가 충을 하니까 그나마 이제 소토를 할 수 있어서 능력을 개발할 수 있었는데, 이 사주는 갑목이 있는데 엄청나게 토가 왕합니다. 그리고 이제 갑목에 의지하여 토를 소토를 해야 하는데, 일단 술월에 가장 중요한 용 계수가 없고요.
그리고 신금도 매금당해서 수원으로 역할을 전혀 하기 어렵습니다. 이러면 이제 스스로 이제 몸으로 열심히 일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간호 조무사 일을 하시다가 이제 지금 하시는 일은 건강원 같은 걸 하세요. 네. 이 사주하고 이 사주하고 이제 한번 비교를 해 보시는데, 을목이 이 사주는 갑목에 의지처가 있고 이 사주는 을목이 보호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을목이 근왕하죠. 강인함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 사주는 스스로 근왕하여 이 토가 왕한 것을 개척해서 자기 개발을 한 사주입니다. 또한 이제 오술해서 삼합을 이루고 있으니까 자기만의 전문적인 분야가 있습니다. 이분은 간호사예요. 예, 그래서 조직에 있는 간호사이기 때문에 자기의 전문성을 개발한 사람이다 라고 봅니다. 이렇게 세 분이 제가 가지고 있는 사주이고요. 이제 신금과 계수가 잘 있는 분을 못 찾아서 제가 서라고의 궁통보감 평주에는 이제 사주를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서라고 시대에 알았던 서라고가 올린 사주에 의하면 이제 이 사주를 보시면 갑인 갑술 을유 병자. 서라고가 평주에서 뭐라고 설명을 했냐면요. 명신, 이름난 신하였다라고 올린 사주입니다. 그래서 사주가 이제 계수와 신금이 있어야 한다라고 했는데 지지에 자수가 있고 또 지지에 용이 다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또 을목이 일반적으로 병화가 있어서 이 시절에 조후가 되고 보호자가 있고 또한 아주 튼튼한 갑목이 있어서 의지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가 이제 명신이다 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신히 을목이 술월에 신금과 계수, 용이 다 있어서 과거 급제한 사주를 찾은 것이 서라고의 궁통보감 평주에 있는 사주인데요. 서라고가 이 사주가 상서라고 하였습니다. 이제 상서는 이렇게 정승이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을목이 토가 왕하지만 을목이 근왕하고 그래서 자기를 개척을 한 것이고 신계가 있으니 과거 급제하여 명신이 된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을목이 술월에 태어나면 되게 소토하기도 힘들고 또 날도 춥고 그래서 을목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사주 구조가 좀 찾기가 어려워서요. 이게 궁통보감에 있는 사주를 설명하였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추절의 을목을 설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